토트넘이 리그 정상에 올랐을 때 이제 다른 경쟁팀들의 약점을 더욱 주목하게 되었어요. 단순히 선수들의 실력만으로 리그 우승은 불가능합니다. 첫째로 선수들이 활발하게 협동하여 하나의 팀이 돼야 하고, 둘째로는 감독의 전략과 전술이 필요하며, 셋째로는 선수들의 부상이 최소화되어야 합니다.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에 과르디올라 감독이 맨체스터 시티를 이끌면서 칠 년 동안 다섯 번의 우승을 거머쥔 것은 이러한 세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이 중 두 번의 우승을 놓친 경우 하나는 그의 첫 시즌이었고 다른 하나는 팬데믹 상황과 한 점 차로 패배하는 경기가 많아져 이 위에 머물렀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맨체스터 시티는 일 위 리버풀과 승점 차이가 열일곱 점이나 났음에도 불구하고 백 점 이상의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당시의 상황은 그저 운이 나쁘다고 판단해야겠죠. 그 후로도 맨체스터 시티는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며 신규 선수들은 기존의 팀 체계에 쉽게 적응하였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같은 안정적인 팀은 진정한 우승 경쟁력을 가진 팀이며 다른 우승을 목표로 하는 팀들은 그들을 모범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경쟁력이 치열한 빅클럽 중 하나로 다른 리그의 우승팀들과 비교하기에는 그 규모와 역사가 훨씬 다르죠. 올해 그바르미올을 합류시키며 수비 라인을 더욱 견고하게 했고 현재 우승 가능성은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전망됩니다. 토트넘이 현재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맨체스터 시티의 우승 확률이 육십 퍼센트라는 점에서도 그들의 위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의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주력을 기울여야 하며 과르디올라 감독이 지휘하는 팀이 우승할 때는 최소 패배수가 이 패였습니다. 그때의 성적은 승점 백 점을 돌파하며 총 백육 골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당 평균 세 골을 넣었고 실점은 스물일곱 골로 경기당 영 점 칠 실점만을 허용했어요. 한편 현재 토트넘은 이런 기록을 세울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여덟 경기 동안 평균 이 점 이오 골을 넣었지만 경기당 일 실점을 허용하고 있어요. 평균 이 점 이오 골로 승리하려면 튼튼한 수비와 강력한 공격력이 모두 필요하겠죠. 그러나 리버풀이 우승한 시즌을 떠올려보면 경기당 평균 이 점 오 골과 일 실점으로도 승점 구십구 점을 얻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삼십이 승을 달성하는 것은 대단한 일이며 이 일의 점수로도 승리는 승리입니다. 그 시절의 리버풀은 오직 삼 패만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렇다면 리그에서 우승하기 위해 이처럼 패배수가 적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여섯 번의 패배에도 불구하고 우승한 기록이 있으며 그때의 총 승점은 여든여섯 점이었습니다. 그들의 득점과 실점이 압도적이지 않았던 이유는 다른 팀들과의 레벨 차이가 크지 않아 극적인 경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맨체스터 시티는 다섯 번의 무승부로 많은 승점을 이뤘고 지난 시즌에도 다섯 번의 무승부와 다섯 번의 패배에도 우승했습니다. 이는 적어도 열 번 이상의 승리를 거두지 못해도 여전히 우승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레스터시티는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에 열다섯 번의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도 여든한 점의 승점으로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토트넘이 우승에 대한 희망을 갖게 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유럽의 다른 오 대 리그를 보면 프랑스 리그의 릴은 이천십일 년에 열일곱 번의 승리를 못하면서도 칠십육 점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하기 위해선 단순히 팀의 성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상대팀들과의 상호작용이나 상황에 따라 우승 가능성이 크게 변동합니다. 현재로서는 토트넘은 팔 라운드까지 일 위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우승 가능성은 십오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 수치는 시즌 시작 전에는 일 퍼센트였는데 크게 상승했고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의 기록에 따르면 삼십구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근처의 아스날 팬인 피터 씨는 토트넘이 곧 순위를 떨어뜨릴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토트넘이 앞으로 열여섯 경기 동안도 일 위를 유지한다면 그들의 우승 확률이 삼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로 증가할 것입니다. 토트넘의 우승 확률이 현재 십오 퍼센트인 이유는 세 가지 주요한 요소 때문입니다. 첫 번째 요소는 그들의 주력 선수들입니다. 팀의 주력 열한 명의 선수들은 확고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열한 명뿐만 아니라 후보 선수들까지 모두 주력 선수로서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토트넘은 경기 일정이 상대적으로 부담스럽지 않을지라도 에프에이컵 경기, 국가대표 A매치, 그리고 주중의 리그 경기와 같은 중간중간의 경기들로 인해 선수들의 로테이션은 불가피하게 필요합니다. 팀의 성공을 위해서는 로테이션, 즉 주전이 아닌 선수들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 역시 주전 선수와 같은 의지와 집중력을 가지고 원팀의 일원으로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주전이 아니라는 이유로 불만을 품거나 이탈 의사를 표현하면 팀 내에서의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벤치에서는 에메르송, 벤 데이비스, 호이비에르, 로셀소, 힐 등 중요한 선수들이 있습니다. 큰 클럽들도 이와 비슷한 수준의 선수들을 벤치에 두고 활용하곤 합니다. 특히 로셀소의 경우 기대에 비해 출전 기회가 적어져 덜 경기에 나섰고 부상도 겪었습니다. 이미 한 번 콘테 감독에게 주전 자리를 잃고 임대로 나간 경험이 있는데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는 스스로를 백업 선수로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아르헨티나 국가대표로서의 자존심도 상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지 언론은 로셀소의 이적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로셀소는 아직은 불만을 표출하지 않고 복귀를 위한 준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호이비에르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과거 삼 년 동안 토트넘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지만 최근에는 주전 자리에서 밀려나면서 영국 언론에서 그의 이적설을 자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도 현재는 팀을 떠나겠다는 의사 표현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에메르송의 상황도 쉽지 않습니다. 원팀에서의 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그가 짧은 시간이라도 팀을 위해 뛰고 싶은 마음, 승리를 향한 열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감정이 있어야만 다른 주전 선수들도 부담 없이 뛸 수 있을 텐데 현재 그런 분위기를 제대로 느끼기 어렵습니다. 전술과 용병 사용 전략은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으나 아직 약한 팀을 상대로도 쉽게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팀 맨시티와의 대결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에 그 대결이 토트넘의 실력을 확실하게 판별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부상 문제는 토트넘에게 큰 걸림돌입니다. 존스는 얼마 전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했으나 부상을 당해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A매치 이후 풀럼전에서는 다시 출전이 예상됩니다. 존스는 상태가 나쁘지 않지만 페리시치와 솔로몬은 수술을 받아서 몇 달 동안 팀을 도와줄 수 없는 상태입니다. 더욱이 벤탄쿠르는 부상 후 거의 일 년이나 걸려서 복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중요 선수들의 부상으로 인해 팀의 안정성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현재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지만 부상을 당하게 되면 팀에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이로써 관리와 부상 예방이 더욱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현재 전체 경기 시간 중 일부를 풀타임으로 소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구십 분 중 이십 분 이상을 팀이 공격하여 득점하는 것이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더욱이 대륙간 컵 대회로 인해 우승 후보 팀들 중에서 토트넘은 주요 선수 세 명이 참가로 이탈하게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손흥민과 비수마사르의 경우 이 기간을 큰 고비로 여기고 있는데 이로 인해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우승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만약 벤탄쿠르, 솔로몬, 힐, 세세뇽이 팀으로 돌아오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 더욱 탄탄한 선수들을 영입할 수 있다면, 추가로 선수들이 짧은 시간이라도 팀을 위한 높은 집중력과 충성심으로 엔젤 감독의 전술에 잘 맞추어진다면, 그리고 현재의 주전 선수들, 특히 손흥민이 부상 없이 주기적으로 풀타임 경기를 치를 수 있다면